내 주의 길 하는데 피곤함이 많았네. 어떤 때는 슬펐고 어떤 날은 괴로워 그 많은 날 지나고 이제 주님 배울 때 내 피곤함 하시고 나를 맞아주시네. 내 주의 길 하는데 고난 또한 많았네. 핍박받아 서럽고 유혹 많아 괴로워 그날 모두 지나고 이제 주님 배울 때 높은 곳에 가시고 편히 쉬게 하시네. 내 주의 길 할 때에 눈물 또한 많았다. 고통받아 멍들고 외로워서 슬펐네. 그 많은 날 지나고 이제 주님 배울 때 나의 눈물 씻기고 나를 칭찬하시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귀한 예물 마음을 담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 가운데 두 손으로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의 손으로 만져주셔서 이 예물 가운데 소원이 있습니다. 눈물이 있습니다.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소원을 들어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저의 마음을 받아주셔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데 우리가 남은 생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들이 되어지게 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교회 앞에 광고 말씀 몇 가지 드립니다. 아, 다니엘 특새가 아, 아, 한 달 동안 있어지는데 잠언 성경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 있든지 오늘이 십 일이기 때문에 잠언 십 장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있어도 기도하는 시간 잊지 말고 잠언, 어, 어, 꼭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백일 백구절 성경 암송 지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참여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특별히 사단법인 한, 한민족 행복찾기 국민운동본부 정, 예, 임시총회가 있고요. 글로벌 골드필드 지지에프, 어, 부두, 어, 그, 그 뭐죠? 그 봉사의 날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열한 시부터 예부에 손님들이 오실 것 같은데, 아, 끝나는 시간까지 여러분들 요소, 요소에서, 어, 오시는 분들의 불편함이 없도록 잘 봉사해 주시고 섬겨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일 십일월 십칠일은 추수감사주일로 드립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서, 어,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어, 예배 드리면 좋겠습니다. 오늘 서운혜 집사님, 어, 열한 시 예배 처음으로 왔는데, 어, 고맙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하는데 얘기를 들어봐야 되겠지만 애들 말로 여의도에 땡땡이 치고 여기 온 거 아닌가 싶어요. 아무튼 감사하고요. 어, 또 은혜 찬송 잘 받았습니다. 불렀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오십사 장, 통사 육십일 장 찬송하고 축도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
주여 복을 비옵나니 편히 가게 하시고 사람마다 주대로 하시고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항상 인도하소서. 주의 복된 말씀 듣고 무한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주의 성도 열매 맺게 하시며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항상 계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충만 교통 역사 위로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예닮교회 위에, 우리 한국 교회 위에, 이 민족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